안녕하세요. 뱅쿠버리열터 최재동입니다. 오늘은 코키틀람 벌크 마운틴의 타운하우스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타운하우스 이름은 위르드라고 하고요. 4 1개 유닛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려고 하는 유닛은 28호로, 28호는 방 3개, 욕실 3개, 1,380스퀘어 피트이고 가격은 73만 8,800불입니다. 단지가 생기지는 6년이 되었고요. 단지 내 안쪽에 조용한 곳에 작은 숲을 끼고 있습니다. 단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8호 앞에 도착했습니다. 1층에는 길게 일자로두 대의 차를 넣을 수 있는 텐더명 차고가 있고요. 앞에 드라이브웨이에도 차를 한대더 세울 수가 있어서 모두 세대주차가 가능합니다. 차고 뒤로는 문이 있어서 뒤에 정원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주 편리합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 동향으로 나 있는 리빙 룸겸 패밀리룸이 있고요. 약간의 뷰와 함께 시원한 숲이 있어서 다른 집과 마주 보이지 않아 좋습니다. 한쪽 벽으로는 TV를 마운트 할수 있으며 전기로 가동되는 벽난로도 있습니다. 바닥은 고급 라미네이트 하드우드로 깔려있고요. 부엌의 코치 카운트탑 앞으로는 다이닝 공간이 있습니다. 부엌 캐비닛의 전체적인 컬러 스킴은 밝은 흰색이고요. 어플라이언스는 스테인레스 스틸 디자인입니다. 부엌으로 나오는 작은 발코니는 모닝 커피를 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3층으로 올라가면 방이 세 개. 욕실이 두 개, 세탁실이 있습니다. 마스터 베드룸은 동향으로 나있고 안으로 욕실이 달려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있는 방두 개도 제법 괜찮은 사이즈입니다. 초등 고등학생이 있는 30~40대의 가족에게 아주 좋아 보이는 타운하우스 단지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그거를 진짜 제로 했습니다